아니야?
추울 건데. 그럼 요거만 입을까? 내복 안 입고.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추우면은 감기 걸린다. 그게
우진아, 우진아, 우진아. 그거 수영장 해줄 테니까 옷부터 입고. 춥다, 춥다.
자자.
어우 추워라.
아이고 춥다, 아이고 춥다, 아이고 춥다.
어이 춥다, 어이 춥다.
아이고 춥다.
아, 밥 먹는 거.
아.
진정한 유튜버다.
진짜다. 와.
<laughs>
그 와중에 영상을 생각하고 있다.
싱겁다. 그것도 뭐야?
들이키는 거. 들이키는 거 봐라.
와, 우진 잘 먹는다.
와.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laughs>
아이고, 우진이 다 먹는다.
우진이는 이제 촬영하는 거.
와, 진짜 야무지게.
우진아.
와, 예쁘다.
어, 크리스마스다.
크리스마스야, 할머니 크리스마스야.
너무 예쁜데?
<laughs> 자, 불 끄고 하나, 둘, 셋.
둘, 셋.
후 해야지, 후 해야지.
우진 노래 불러봐.
후해.
하나, 둘, 셋.
둘, 셋. 후.
아, 볼라고
<laughs>
아, 한번
앞에 먼저.
앞에 볼래?
불러봐. 앞에.
짜잔.
짜잔.
어, 곰돌이네. 어제 후회해야지 먹을 수
후회, 우진이
후회.
있어.
후회.
후회해야지 먹을 수 있어. 후회. 하나, 둘.
오! <laughs> 잘 끄네. 야, 바람 소리 큰데.
할머니가 이거 냉동실에 이어놨다가 아침에 끄집어내놨어.
아,
아, 살짝 녹여 맛있어.
어.
맛있겠다.
칼가와.
너무 심었어요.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이거 뺄까, 할머니?
칼가오고 앞접시 하나 있어야 되겠다.
딱 깼다, 봐봐. 소리 없이.
일이야?
보여요? <laughs> 아이고 세상에나. 야? 어? 어? <laughs> 보입니까요? 할머니 보여요? 세상에나 어찌리 예쁘고 이 누구 작품이고 <laughs> 너무 이뻐요.
어, 너무 이쁘다.
너무 예뻐요.
앞에 좀 봐요, 앉아서 여기.
어, 노래가 안 나오는데? <laughs> 아, 뜯어줄까? 줘봐.
아버지.
오. 입을래?
잘 자.
아니. 그러면
이상 안에 배가 진짜.
이불 줄까? 이불을 줄까? <laughs> 숨소리 지금 흥분했다.
그렇게 찍으라고.
우진이 물놀이 안 할 거지?
아, 누구지?
아이고. 엄마 우리 우진이가 없다.
아, 이우진이었다.
이 우진이가 없다.
너 이우진 맞습니까?
아, 돼 있네.
맞아요? 엄마 이름 뭐예요? 엄마 이름. 엄마 이름 뭐예요?
아빠 엄마 이름 모르고 있다.
이우진 맞는지. 이우진 맞으면 엄마 이름을 대세요.
우진아, 엄마 이름 뭐야? 어? 엄마 이름 몰라?
이경민 아니야? 이경민?
파피 구조대입니다.
파피 구조대 맞나요?
네.
여기에 불렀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출동! 파피 구조대 출동!
파피!
파피! 파피! 파피 구조대가 나갔다. 파피! 파피! 띠링띠링 띠링띠링. 전화 왔다. 띠링띠링 띠링. 어디세요?
네.
어딘가요?
넌 어디 이쪽 가면 돼요.
<laughs> 이쪽으로 가면 되나?
이쪽으로 가면 돼요.
파피! 파피 구조대 출동!
아, 천천히 먹어도 돼.
어디? 카페 말고 또 어디 가나요?
어.
응. 와, 볶음탕도 잘 식었다. 새롭다, 되게.
취향을.
근데 잔이 좀 특이하다.
그래, 곱슬머리래. 어.
혼자 가나?
곱슬머리 곱슬머리 같이 가봐.
그거 보지 마.
어, 그거 떨어질래. 가 맞네.
여기 피미피 많아있다.
이거 티니핑 만화야? 팝업 스티커네. 이거 궁금하다. 한번 해볼까? 우진이 해볼까 이거? 그럼 이거랑 이거랑 둘 다 할 거야? 빨리 먹자. 우리 먼저 먹자. 이건 죽으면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회, 우진아.
할미?
딸기가 겨울 딸기가 왜 안 달지?
막 달진 않다.
잘 못 사줘.
이거 뱉었어.
요즘은 딸기 키울 때 거름 자체에
뱉었어? 왜 뱉었어?
딱딱해도.
딱딱했어?
단 거름을 주기 때문에
딸기보다 더 딱딱한 거 지금 먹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몇 개째 먹노?
<laughs> 5개.
하야빠, 서연이 이불 덮어줘.
오.
바바바바.
또 장난칠라고.
장.
바바바바.
오빠야가 개그사람 뭐야?
바바바바바.
아, 쟤 누구 닮았나 저거.
내가 개그다 개그 개그다.
아이고 귀여워.
짠.
짠.
짠매랑.
뭐 들고 왔어?
응? 경미도 먹을래? 찍어봐.
먹을 사람.
경복이 들고 오는 거 찍자. 얼굴 뺄게.
하리도 물래?
진짜.
아니야.
짠.
짠. 김인 소고기 물어. 니 아까 먹었어.
음.
맛있다. 고기 괜찮은데?
어?
4시 되니까 일어나네.
1월 1일이야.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야, 나 오늘 해돋이 많이 가. 맛있다. 우진이도 만두 좋아하네.
안 되는데?
이모 양치하고 세수하고
언제나 가야 되겠겠네.
네.
올게. 기다려줘.
머리 아프다. 네.
날씨 좋아졌네.
응.
응?
아니.
바람 한점 없다.
자, 우진이 한 잔 밥 먹자.
오늘 해돋이 간 사람들 막 문자 오고 하는데 너무 좋네.
어, 우진이 밥 먹고 난데 놀아야 될걸.
그러고 내가 저 가보니까 막 다 사람들 많이 갔다 오네.
힘이. 아니야.
어.
중학교, 고등학교 때 되면은 방학 되면 여기 와서 맨날 살아. 응.
점등식 하는 게 올라왔는데.
응, 응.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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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무 다 가져가네. 가끔씩 영상 볼 때 꿈속 영상 나온 거 못 봤어요.
이게 뭐야?
그게 무슨 뜻이에요?
이거 초죠?
꿈속 영상. 아, 깨끗하게 안 닦고 해가지고 뿌연 거.
초장이야.
<laughs> 맞다. 어머니 이거 부을 거 있는데 조금 맞출까요?
어, 뚜껑 열었대. 뚜껑 열었대.
우리 엄마는 항상 물을 맥스가 나온대.
리모컨이 내가 들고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잘 먹는다.
속도가 나보다 빨라.
응. 어머.
과일이랑 아이스크림은 잘 먹어.
진짜네.
응.
한번 앉아주세요.
착한 에이지, 나쁜 에이지.
우리
산타 할아버지 노래하자.
산타 할아버지들 다 나오시네.
저렇게 사람이 많아요. 경민이의 로망 보신가?
맞아. 안 돼, 안 돼.
아, 저기네.
고생 많으셨어요.
2024년에도 행복하게 건강하게 삽시다.
네.
그래.
저거 보네.
어.
네. 와, Happy New Year.
아유,
2024년?
기도를 합시다.
네.
갑진년,
음.
갑진 한 해 되세요. 이렇게.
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소연. 엄마 딸. 아, 힘들어.